자, 1부터 a까지 해서 얘는 지수함수고 얘는 로그함수인데 최대값이 서로 같대. 그럼 얘는 밑이 3이니까 그냥 이렇게 올라가겠지. 그럼 얘가 1이라 그러고, 아, 1이라면서 a 있어? 1이라 그러고 얘가 a라고 해. 그러면 최대값은 여기서 같겠네. 그래서 3에 a-2 플러스 1 이렇게 쓰는 거지 뭐. 이거랑 또 얘는 로그는 밑이 2분의 1이면 이렇게 내려오겠네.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a라 그래. 그러면 최대값은 1에서 같겠지. 그죠? 따라서 저기다가 로그 2분의 1에 x에 1 넘어 4잖아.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거는 여기다 2라고 쓰면 2의 마이너스 1제곱인데 앞으로 나가면 이렇게 되는 거죠? 그럼 얘는 마이너스 2잖아요. 그럼 이건 3이죠? 넘어가면 2죠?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. 그러면 a-2는 얘가 가면 로그로 변하는 거잖아. 로그 3의 2 넘어오면 플러스 2. 2라는 거 그냥 이렇게 써도 되고요. 그러니까 뭐 a는 로그 3의 2 플러스 2 써도 되고, 아니면 더 정리할래? 로그 3의 9잖아요. 이게 2라는 거는. 그럼 밑이 같으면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니까 로그 3의 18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.